아, 이게 이건 그냥 저한테 후원을 해주시려고 <laughs> 그래주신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하고요. 아, 본주님 감정 사실상 그 보자마자 끝났는데 <laughs> 이거 시작가 말씀드릴까요? 네, 아, 이게 바로 전 견적 와꾸가 나오거든요. 바로 보자마자 와꾸 나왔습니다. 아, 본주 서버 가리시려고 그랬나 보다. 어, 구섭에서 게임 하시거든요. 자, 어, 본주님 일단은 명코는 팔십팔만 개 들고 있는 뇌신이고 팔십팔 레벨 삼십팔 퍼센트가 지켜져 있는 어, 뇌신 캐릭. 어, 나름 전병 각성입니다, 형님들. 기사 사. 자, 엘릭서. 엘릭서가 생엘릭이 여덟 개고요. 자, 능력치 엘릭서 오십일 개. 와우. 엘릭서에 거의 인생 몰빵하신 그런 상황이고요. 비각이 없는 건가요? 어? 비각이 있네? 축칠 신요방이랑 추고 재반이 있는데? 아, 이게 좀 오게 튀네요, 형들. 자, 칠천오백, 육천오백. 합치면은 만 사천이십팔만 원이고, 나머지는 서비스. 네. 음, 오케이. 이게 됐고요. 어, 지금 기준으로, 잠깐만. 이게 형 힘티 없어요? 어? 어, 본주형! 아, 여기다 스톤을 매긴다고요? Wow! Culture shock인데? 요씨! 미쳤다. <laughs> 어, 나 생각도 못했는데? 우와, 아니, 이 형 캐릭 육성에 아주 진심이 느껴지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라인 보친 캐릭인가봐요. 마인드가 라인입니다, 이 형 지금. 와우, 씨. 대박인데? 자, 여튼 그래요. 자, 요렇게 일단 낀 상, 근데 스펙이요. 이렇게 끼고 근데임 백삼십삼이면은, 아, 나쁜 스펙은 아니야. 아, 아, 진짜로요? 아, 이거 한 달 만에 키우신 거라고요? <laughs> 어, 형님. 아, 과금 안 하고 아주 그냥 캐릭을 깔끔하게 잘 키우셨네요. 어, 야, 씨. 대박입니다. 이동학세는 아쉽게도 없고요. 자, 본주형의 근댐 체크해볼까요? 자, 본주형의 근댐은 백삼십삼, 명중 백오십구, 어, 물방은 백팔십팔이 나오고 있고요. 자, 리더, 저거 스톤 같은 경우는 폐지 주워가지고 본주 형님이 착용하신 것 같습니다. 자, reduction은 이십오 개. 요즘 뭐 성장 패키지가 워낙 잘 나와가지고, 어, 레벨업 금방 하죠. 팔십팔 레벨 금방 찍지, 그지? 아마 백팔십육에다가 경액 지금 걸로 봐야 될 것 같아. 경액이 무려 구십 퍼센트. 와우. <laughs> 스킬 볼까요? 오, 야, 뭐야. 아니, 한 달 만에 이전 스-, 아, 진짜로요? 음, 영스는 심지어 풀영스. 오, 이게 가능한가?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형님? 무슨 짓을 하면 이게 이렇게 되는, 한 달 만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뽑기 운이 엄청 좋았나 보다. 자, 전설 하나인데 펜나 각성을 하셨고요. 영웅은 삼십구 개. 아, 진짜로요? 아니, 근데 제가 형이 지금 카톡 하신 내용을 제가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자, 일단은, 예, 클래식이 세 개.
아니 이게 어떻게 한 달 만에. 아, 만들고 이게 실제로 키우신 게 한 달이라고요? 아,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뭐 일단은 이거는 뭐 본주 형님이 또 옛날에 그 연락 자주 주셨던 분이기 때문에 믿음직한 자료로 좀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희귀도 백 개, 어우 세상에. 카이 리델인데 사대장 다 있었나? 와, 이거 사대장 많이 뽑았네요. 어, 그 다음에 리델이랑 포노스 다 있고, 어, 나머지는 뭐 특이사항 없고요, 그죠? 인형은 네, 전설은 없는데 영웅이 열일곱 개면 뭐 그래도 많이 뽑은 편이지. 지금 잠깐만, 그래도 뭐 합성 많이 안 하셨나 보다, 그죠? 적당히 돈 쓰신 것 같은데 완전 무과금은 아닌가 봐, 그죠? 한 그냥 취미 정도 생활이면 이 정도면 괜찮지, 나쁘지 않지. 어, 지금 중복이 현재 세 장이 있고, 어, 그 다음에 뱀파 각성, 나발 각성. 그 각성할 거 거의 다 했네 그래도. 어. 그리고 희귀가 스물세 개면 뭐가 하나 더 있는 건데, 아, 연금도 좀 하셨구나. 합성은 전인도전 두 번 하신 거고, 그죠? 어. 자, 그렇게 일단은 파악이 됐습니다. 사용하시는 거는 뱀파 각성 요렇게 좀 적어 놓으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얘네들은 뭐 특이사항 없어서 넘어가고, 성물 여기도 전설은 없고 영웅이 열세 개가 있고요. 지금 이프 각성, 대투 각성 되어 있고 중복은 또 세 장이 보이고요. 음, 조만간에 합성이 되는 상황이고, 성경책이 있네요, 형님. 이거 어떻게 뽑으셨을까요? 자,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컬렉입니다. 자, 컬렉은 이 퍼센트 컬렉션. 그쵸. 한 달 키웠으니까 컬렉이 낮은 게 당연하고요. 근대미래, 명중 하나, 방어 하나, 어, 피통이 사백육십오 개, 그 다음에 마방이 다섯 개, 리더기 하나, 요렇게 되어 있고, 패키지통은 좀 투자가 안 되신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수호성 같은 경우, <laughs> 잠시만요. 어, 본주형. 오, 이게 <laughs> 아니, 이게 레인보우가 어떻게 돼 있지? 와, 이거 운이 진짜 좋았나 보다. 미쳤네요, 진짜. 캐리 겁나 좋은데? 자, 아투는 지금 여섯 칸을 갖고, 질리언이 네 칸을 갖고, 크리스터가 네 칸을 갖고, 이실로테. <laughs> 아, 이게 라이징까지. 이야, 이게 뭐지? 잠깐만, 이 캐릭 그러면은 지금, 아니 형님, 근데 이게 진짜 한 달 만에 이게 되나요? <laughs> 야, 눈뽕 봐, 눈뽕. 레인보우의 라이징. 야, 이거 완전 지갑. <laughs> 아, 지갑이, 지갑이 아니라, 예. 아, 본주님이 이렇게 좀 멋을 좋아하시는 상황이어가지고, 보세요, 이게 다른 거는 투자를 안 하시고 요거에만 몰빵을 하셨습니다, 거의. 하, 진짜 엄청난 캐릭이네요. 자, 문양, <laughs> 문양은 에바가 네 시, 파그리오 여섯 시, 여섯 시, 네 시 한 칸. 그 다음에 그랑카인이 두 시 두 칸이고요.
아이는 다섯 시, 네 시. 그래서 이게 지금 겉으로 보면은 캐릭 졸라 세 보입니다. 진짜 미쳤습니다. 그냥 누가 보면 핵과금 캐릭인 줄 알아요. 멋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숙련도. 아, 아 이게 형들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게 날린 게 아니고 한 달 동안 키운 겁니다. <laughs> 어, 날린 게 아니에요. 한 달 동안 키운 거예요. 뇌신만. 예. 이거 오해를 좀 하지 말아주시길 바랄게요, 형들. 예, 날린 적은 없어요. 그냥 여기서 계속 키우신 거예요. 아, 오케이. 숙련도 한 줄입니다. 창으로. 예. 기가 막히네. 자, 각인템은 아까 없, 없어요, 아예? 잠깐만, 각인템 아예 없나? 그러네, 뭐, 이렇다 할 각인템은 뭐, 보이진 않는 상황이네요. 룬도 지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런 상황인데, 이거 그냥 그 겉멋이 있는 캐릭을 가져가실 분들이 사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본주님이 깔끔하게 이제 비각템만 적당하게 독 안 걸리게만 투자 깔끔하게 하셨고, 비각인 아이템 이제 이십팔만 원인데요. 어, 본주님 뭐 어차피 과금 많이 안 하셨잖아요. 그죠? 제가 볼 때 이건 시작가는요, 딱 얼마가 적당하냐? 삼십만 원이 <laughs> 적당해 보입니다. 네, 몸 기준 이만 원인데요. 아, 그래도요, 나름 이게 이전스라서 몸땡이 값은 한 더 올라가가지고 낙찰 예상가 뭐라고요? 아, 월드 거래소에 하나 더 있다고요? 뭐가요? 아, 피가더. 어, 피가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천 다이아 잡는 게 현실적이기 때문에 사만 원만 더 올리고요. 삼십이만 원 잡고, 그러면은 시작가는 삼십오만 원으로 하면 되겠네요. 몸 기준 삼만 원. 낙찰 예상가는 오십만 원 내외입니다. 오십 내외. 자, 요 정도 예상되는데요, 지금. 자, 우리 형들 의견 들어볼게요. 놀랍게도 감정부패입니다. 피가더 이거 피닉스 잡아서 드신 것 같아요. 예. 에이, 연금 아니죠, 형님. 피, 아니, 이 정도 캐릭으로 보탐 됩니다, 형님들. 피닉스 보스 잡아서 먹은 거죠. 아, 원래 마검사 하셨, 아, 신요방을 끼고 있다가, 아, 그렇구나. 아, 신요방을 피가도로 바꾸셨다고요? 네, 이 형은요, 그 캐릭을요, 빨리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안 팔면은요, 계속 뭔가 손해를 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우리 시청자분 의견은, 네, 물음표, 감정이 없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 그 시작가 변경 가능하고요. 음, 형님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본준, 아, 그래요? 아, 형들 지금 본주님이요, 이게 시작가가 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네요. 예, 본주님이 삼십오만 원으로 가는 거는 좀 너무 손해를 보는 것 같아서 만 원으로 가신다고.
<laughs> 자, 만 원, 만 원으로 가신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아, 술 드신 거 아니에요. 술 드신 거 아니고 한 달 동안 빡게 마셨는데 현타가 좀 많이 오셨나봐요. 그래가지고 접으신다고. 자, 일반 채팅 멈춰주시고요. 만 원부터 지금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끝. 네, 나장님께서 사십이만 원에 가져가십니다.